자, 오늘 설명드릴 덱은 쿠루 리롤입니다. 통계만 보면 9렙 때 평등이 1등대인 9렙만 가면 개사기 덱이에요. 사실상 이 친구 트페가 심장인데 어쨌든 나머지 삼성을 찍고 나야지 파워가 나오는 덱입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쿠르인, 말파이트, 쉔, 직스, 시비르 이렇게 삼성각을 봐주시고요. 나머지 그냥 쿠루 아니면 책략가만 올리면 개초딩 덱이에요. 자, 그러면 일단은 아이템부터 알아볼게요. 말파이트는 아이템을 장착한 한 개마다 방어력 20을 얻기 때문에 가고일이 효과를 굉장히 잘 받고요. 그 다음에 워모그가 체력 이제 깡체력 올려주면 효율을 많이 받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치감으로 태블망을 추천드립니다. 말파 삼신기로 여기서 태블망 대신 덤불죽기 주고 쉔한테 막 치감 챙기는 사람도 있는데 그거 별로 안 좋아요. 그 이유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쉔은 아이템 도장 하나 있으면 일 되게 잘합니다. 도장을 굉장히 잘 받아요. 직스는 얘 생긴 거는 스킬 캐릭처럼 생겼는데 평타 캐릭입니다. 그래서 막각인 공허의 지팡이 하나는 필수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뭐 구인수랑 뭐 총검 아니요 대천사 이렇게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비르도 무대는 무조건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통계 사이트에서는 방파 쇼진이라고 써져 있는데 제가 이거 몇 판 해보니까 구인수 크라켄이 훨씬 좋습니다. 딱 11회만 봤을 때는 쇼진 방파가 더 좋지만, 하지만 구인수 크라켄이 순방하기 위해 점수 올리기 위해서는 구인수 크라켄이 더 좋아요. 이거 이유는 지금부터 설명드릴 텐데 초보자분들은 잘 모르는 아이템 이론이 있어요. 아이템 이론 제1번, 1스테이지 creep에서 같은 아이템이 안 나온다. 그리고 두 번째로 스테이지 creep에서 나온 아이템은 다음 스테이지 creep에서 다시 나올 확률이 적다. 이거는 그냥 개발자 팩트예요. 개발자가 그냥 얘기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1스테이지 creep에서 연운이 나왔어요. 그러면 2-7에 돌거북 스테이지 있잖아요. 그때는 연운이 나올 확률이 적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은 아닌데 게임 많이 돌려보신 분들은 체감이 될 거예요. 확률상으로 연운이 막 5개 6개 나오는 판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은 아니지만 확률을 적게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초밥에서 먹는 아이템을 제외하고는 확률적으로는 아이템이 균등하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초밥에서 아이템을 먹을 때 내가 지팡이가 많이 들어요. 그러면 초밥에서 지팡이 먹고 아니면 뭐 모루에서 까가지고 지팡이 고르고 막 그러는 겁니다. 쇼진 방파가 11을 자체는 봤을 때는 이게 더 세요. 하지만 구인수 크라켄을 주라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쉔한테 도장을 챙겨줘야 됩니다. 쿠루 같은 경우는 캐릭 인물이 4마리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템이 굉장히 많이 드는데 쉔한테 도장을 챙겨주려면 11호한테도 무대를 만들어야 되죠. 그럼 최소한 장갑이 3개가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대 하나만 뺀 다음에 나머지는 쉔한테 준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야지 쉔도 밥값을 합니다. 두 번째는 방파에 벨트가 들어가잖아요. 방파의 벨트 같은 경우는 말파이트가 워목으로 만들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말파이트는 방어력이 올라갈수록 데미지가 강해지고 단단해지는 친구예요.
이게 지금 삼신기를 보시면 까빠는 2개가 들어가는데 망토는 하나밖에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망토가 놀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직스는 평타 캐릭이라고 했죠. 그러다 보니까 적투를 주면 효율이 뒤지게 안 나와요. 남는 망토를 11을 크라켄으로 떨궈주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쇼진을 못 빼는데 그러면 연우는 직스한테 주나요? 직스는 바로 삼성이 안 되면 이성작도 안 될 때가 있으니까 그때는 직스한테 연우를 줘봤자 의미가 없겠죠. 말파이트가 또 비사지가 잘 맞습니다. 정령의 형상이죠. 거의 워모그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워모그 아니면 정령의 형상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11가 구인수 크라켄을 좀 주는 게 나머지 아이템 잘 떨어집니다. 자, 이제 빌드업을 알아볼 건데요. 엔간하면 그냥 책략가 넣어주면 돼요. 예, 8렙까지 그냥 책략가만 쭉쭉 넣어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보통 내가 8레벨 이렇게 갔을 때 라이즈나 자르반 이런 게 없을 수도 있잖아요. 심지어 트페도 없으면 내가 4렙에서 5렙에서 reroll 돌렸을 때 이렇게밖에 덱 구성이 안 돼요. 그럼 나중에 6레벨 가면 뭐 넣을까 라고 생각했을 때 나르 이게 조금 괜찮고요. 야스오가 멘토랑 이단화를 맞습니다. 멘토 같은 경우는 공격속도 상승의 효과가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그냥 10% 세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르를 사용할 경우에는 배치가 조금 달라지는데 원래는 직스로 점사 배치를 하는 게 좋아요. 5렙이나 뭐 6렙이나 어쨌든 점사 배치는 가장 좋습니다. 근데 직스를 맨 반대로 놔야 됩니다. 나르 같은 경우가 스킬을 사용했을 때 주변 가장 가까운 아군 2명에게 공격력을 줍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면 저격수 때문에 쓰는 게 아니에요. 저격수는 살짝 부가적인 것 때문에 쓰는 거고, 나르를 쓰는 원초적인 이유는 11이랑 야스오 공격력 증가 때문에 쓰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르랑 야스오를 제외하면 그냥 책략가 나오면 책략가 쭉쭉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9렙 때 브라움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앞라인이 살짝 부족한 덱이라서 라이즈를 빼고 나르를 넣을 수도 있는데, 브라움을 쓸 경우에는 프로 레슬러까지 같이 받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반각은 안 지켜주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3스테이지는 11위로 분명히 밀어야 되거든요. 하지만 아까 아이템 이론 때문에 전혀 깝주는 워모그랑 까굴 뭐 이런 친구들한테 만들어줘야 되는 소중한 아이템이고, 그리고 이거는 비행기로 데미지를 쓰는 덱이에요. 비행기는 AP 덱입니다. 이게 솔직히 말하면 반각이 의미가 좆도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9렙을 가셔서 추가로 뭐 바루스 그 상태를 같이 쓰면 악령이랑 저격수, 봉쇄자 전부 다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5코 2성을 9렙을 가서 value를 채우는 경우에는 그냥 체력가 이딴 거 다 빼도 돼요 사실. 아, 잔나 이런 거 좆도 의미 없잖아요. 2코 2성짜리잖아. 약하잖아. 이런 거 그냥 빼시면 됩니다. Reroll 운영법은 5렙 50킵 reroll 하시면 됩니다. 뭐 어떤 랭커는 뭐 무조건 48 reroll에서 바닥을 봐서 찍어야 된다 막 이렇게 하시는데, 5렙 50킵이 나중에 고점이랑 평등은 더 높을 거예요. 쿠로 같은 경우가 삼성을 하나 일찍 찍는다고 유료 새로 고침 때 경험치를 주는 거예요. 그냥 턴 지났을 때 뭐 자동으로 세지거나 이런 게 아니에요. 근데 피관리하는 느낌 때문에 살짝 48 reroll 조금 빨리 치라는 건데, 4레벨 8렙 reroll은 진짜 어떤 기물이 6장 이상일 때만 치면 됩니다. 사실상 그냥 50킵이 훨씬 이득입니다. 이거 삼성 일찍 하나 찍는다고 뭐 의미 없어요. 두 개부터 의미가 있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엔간한 상황에서는 5렙 50킵 reroll 해주셔가지고 한두 개의 말파이트랑 11을 동시에 찍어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증강을 알아볼게요. 첫 번째로 2-1에는 reroll 증강이 가장 좋습니다. 아니면 깡체급을 올려주는 것도 좋아요. 뭐 투자 전략이나 준비운동, 준비처럼 삼성작을 했을 때 효율이 나오는 그런 증강도 굉장히 잘 맞습니다. 근데 엔간하면 reroll 증강 먹는 게 운영이 조금 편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3-2부터는 이제 삼성작이 되고 캐리기물을 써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기 때문에 아이템 증강이 가장 좋습니다. 돈 증강을 먹은 다음에 아이템 증강을 먹으면 때는 엔간하면 순탄하게 잘 풀릴 거예요. 야, 아이템 증강을 먹는 이유도 또 있는데 삼성 기물을 4개를 보는 덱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템이 존나게 후달립니다. 뭐 직스 삼성 찍어도 아이템 하나 줄 수도 있어요. 진짜로 아이템 증강 안 먹으면. 아이템 증강은 무조건 무조건 먹어야 된다. 하나 정도는 무조건 먹어야 된다. 뭐 어떤 조우자가 나오든 아이템 증강 하나 무조건 먹으세요. 그 다음에 4-2에는 상황에 맞게끔 이거는 뭐가 좋다 이런 건 없고요. 그 다음에 악마의 열매, 보통 말파이트 뭐 줘야 되냐? 그냥 탱커 증강 주면 돼요. 그냥 뭐가 좋은지 그냥 다 비슷해요. 하지만 특히 좋은 게 있습니다. 악마의 열매는 내가 원하는 거 엔간하면 reroll덱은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왜냐면 빌드업으로 쓰는 거는 끝까지 쓰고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자재기로 뺐다가 다시 넣었다가 뺐다가 다시 넣었다가 할 수 있기 때문에 말파이트는 가장 좋은 거는 홀로서기입니다. 이 홀로서기가 그냥 1열에 혼자 두는 거예요, 기물을. 근데 우리는 말파이트 까고일 있죠. 그리고 방어력이 올라갈수록 가고일의 효과를 많이 받을수록 데미지도 세져요. 굉장히 잘 맞습니다. 그 다음에 11호는 미다스의 손 유명하죠. 우리가 돈이 조금 부족한 상황이 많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미다스의 손이 조금 괜찮습니다. 아니면 다른 거 주셔도 됩니다. 근데 그런 건 주지 마세요. 예, 무슨 뭐 8000 돌파인가 씨발 뭐 이상한 거 있는데 그거 매턴 뭐 강해지는 거 있어요. 스탯 주는 거. 그딴 거 먹지 마세요. 어차피 직스한테 옮겨줄 거예요. 그러면 직스 같은 경우는 그냥 공격 속도 아니면 주문력 이런 거 그냥 올려주는 거 그냥 먹으면 돼요. 뭐가 좋다 이런 게 없어. 그냥 상황에 맞게끔 해주세요. 내가 막각이 없어? 막각 주시면 되고요. 내가 공속이 모자라? 내가 구인수가 없어? 그럼 공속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상관이 없는데 말파이트는 홀로서기가 좋다. 근데 이게 유일한 단점이 있습니다. 홀로서기의 유일한 단점이 있어요. 지금 카타덱이 조금 유행을 할 거예요. 카타는 말파이트를 타고 야스오를 타고 일로 옵니다. 그 다음에 직스 11을 탁 하면서 잡아버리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멀리 놔두면 됩니다. 오지마! 하면서 그냥 여기 오른쪽 비워두세요. 그럼 카타 죽어도 못 옵니다. 만약에 캐틀이 있다, 칼리스타가 있다, 그럴 경우에는 상대방 원거리 우주 메디처럼 이렇게 상대방 원거리 잘라주기 때문에 말파이트가 맞게 말파이트 가운데 둔 다음에 대각선으로 배치하든지 취향껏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엔간하면 그 지금 우주 메디 배치인가 그거 모식인가 그거 안 하기 때문에 상관없을 것 같아요. 신경은 조금 써주는 게 좋긴 합니다.